안녕하십니까. 경북도청 농촌인력복지팀장 유재상 사무관입니다. 먼저 경북 농업의 미래를 할 수 있는 사이에이치 경상북도 연합회에서 여성 농업인의 권익 신장과 지위 향상, 삶의 질 제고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나라 여성의 사회, 경제, 문화 모든 분야에서 어, 권익은 많이 신장되었고 삶의 질은 많이 어, 높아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촌 사회에서는 과연 그럴까요? 농업 경영의 특성과 농촌 공동체의 어, 특성상 아직까지도 어, 여성 농업인의 지위는 크게 어, 신장되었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성 농업인의 어, 삶의 질 제고와 어, 권익 신장을, 신장을 위해서 경상북도의 시책을 살펴보고 여러분들과 어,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여성 농업, 농업인 관련 농업 농촌의 여건입니다. 어, 현재 어, 농가 인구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그에 반해 고령화는 점점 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러, 이렇게 함으로 해서 농촌 공동체는 어, 위기가 어, 맞고 있고 더 나아가 어, 인구 소멸이라는 큰 위기에도 어, 봉착되고 있습니다. 어, 귀농 귀촌인과 결혼 이민 여성이 증가함으로써 어, 농촌 구성원의 다양성이 확대되어 가고 있고 또한 도농 간 소득 격차도 점차 어, 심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양성평등기본법이 어, 본격적으로 시행됨에 따라서 어, 남성과 여성의 동등성 확보로 정책 방향이 전환되어 가고 있고요. 어, 경북은 아직 남성 위주의 어, 가부장적 농업 경영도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어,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여성농업 어, 기본계획입니다. 여성농업인의 권익보호와 삶의 질 제고 그리고 전문 인력화를 보다 어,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어, 여성농업인 육성법에 의해서 여성농업인 기본계획을 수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여성농업인 육성정책의 목표와 정책 기본 방향, 핵심 과제, 필요한 재원 및 지원 계획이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 도에서도 현재 여성농업 육성 기본계획 제오 차 계획을 수립하고 있고요. 올해 구월 초에 기본계획이 최종 확정할 목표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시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지, 보육, 일가정 양립, 그리고 경영 안정, 노동 경감, 역량 강화 이런 어, 카테고리에서 정책을 수행하고 있고요.
먼저 여성 농업인 행복 바우처 지원 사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와 복지 여건이 열악한 농어촌 지역에서 건강, 문화, 복지 서비스를 바우처 카드를 지급하여서 건강관리와 문화 활동에 쓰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만 사천 명에게 삼십육억 원 정도의 사비를 투자해서 본 사업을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결혼 이민자에 대해서도 그 영농 자립 기반을 구축해 주기 위해서 농가 소득 증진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결혼해서 이 년 이상 경과한 농가가 지원 대상이 되었고요. 하우스 설치, 과원 조성, 시설 확충 등 영농 기반 조성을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스물다섯 농가에 약 이억 오천만 원의 사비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마을 공동급식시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고령화 그리고 지속적인 농가 인구 감소로 해서 여성 농업인의 가사와 일, 일이, 어, 일에 대해서 굉장히 큰 부담을 가지고 있는데요. 공동급식을 통해서 가사 부담 경감 및 농업 생산성 향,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서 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에는 공동급식시설 백삼십이 개소가 있는데 공동급식에 필요한 시설 정비, 어, 조리사 인건비, 식재료비를 어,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어, 금년에는 십 교세에 약 이억 원 정도를 어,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어, 여성 농업인이 어, 출산 전후에 어, 영농 중단을 방지해서 농업인 생산성 제고와 어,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출산 예정일 전 구십 일, 후 백오십 일, 총 이백사십 일 중 구십 일을, 어, 구십 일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영농 대행 농가 도우미를 이용한, 어, 일수에 대해서 하루에 이만 육천 원 정도를 지원해서 일 인 최대 오백만 원을, 어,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어, 금년에는 약 오십칠 명의 여성 농업인에게, 어, 삼억 육천만 원을, 어, 지원할 그럴 계획으로 있습니다. 다음은 여성 농업인의, 어, 농작업, 어, 부담 경감과 자급 능률 향상을 위해서 여성 농업인 편의 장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도내 농어촌 지역에 거주해서 전업하고 있는, 어, 여성 농업인이, 어, 지원 대상인데요. 대형도 작업대, 이동식, 어, 충전 분무기, 어, 충전 운반차, 고추 수확차 등, 어, 사 종을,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비에 대한 사전 안전, 어, 안전과, 어, 관리 요령을 교육하고 난 뒤에, 어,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금년에는, 어, 시군 수요 조사와, 어, 여성 농업인의 비율을 고려해서, 어, 배정을 하고 있고요. 어, 오백 대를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총 사업비는 이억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여성 농업인의 고충 상담, 농한기 문화 여성 강좌 등 여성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과 영유아 보육 및 어, 방과 후 학습 지도를 통한 어, 여성 농업인의 안정적인 영농활동을 지원해 주기 위해서 여성 농업인 센터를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약 일억 이천만 원의 사업비를 어, 들여서 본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여성 농업인의 고충 상담, 보육 및 어, 방과 후 학습 지원, 도농 교류 사업, 소득 증대 사업 등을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경상북도에서는 어, 안동에서 어, 여성 농업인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 평균 보육생 십팔 명, 공부방 어, 십오 명, 교육문화활동 국외사업 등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농촌 지역의 여성 농업인의 어, 영유아 자녀 보육 및 어, 교육 부담 경감과 문화복지 공간을 확보해서 어, 여성 농업인의 삶의 질 향상 그리고 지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서 농촌 보육정보센터를 어, 운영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보육시설과 방과 후 아동학습지도, 여성 농업인의 어, 고충 상담, 문화 및 교육활동 등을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어, 금년에는 팔 개소를 어, 지원할 계획이고요. 총 사업비는 칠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 본 사업은 전국에서 최초로 경상북도에서 이천삼, 이천삼 년 자치복권 수익금으로 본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지역 사랑의 공부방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방과 후 학습 지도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여서 도농간 자녀 교육 기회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내 와이엠씨에이 지부에 위탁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청년, 청소년 지도사, 사회복지사, 평생교육사 자격증 소지자를 교사 한 명을 필수로 확보해야 본 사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사업 내용은 농어촌 지역 거주 학생을 대상으로 한 공부방 운영과 지도교사 인건비, 차량 운영비, 간식비 등이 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일억 사천만 원을 투자해서 어, 일곱, 칠 개소에 어, 지원하고 있고요. 월 학생 이용은 평균 어, 십팔 명 정도가 개소당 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육시설이 없는 농촌 지역의 보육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농촌 공동 아이 돌봄센터를 어, 운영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영유아 삼 명에서 이십 명 이하의 소규모 보육시설의 어린이집을 어, 설치 운영하고자 하는 시장, 군수 또는 시설 위탁 운영자가 지원 대상이고, 사업 내용은 기자재 및 장비 구입 지원, 그리고 차량 구입, 교직원 자기 개발비, 교통비, 교재 교구비, 어, 프로그램 개발비 어, 등이 되겠습니다. 올해에는 어, 아홉 개 시군 십오 개소에 지원하게 되겠는데요. 어, 총 사업비 이억 삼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보육시설이 없는 농촌마을을 이동식 놀이 차량으로 방문하여서 어, 놀잇감, 도서 대여 등 육아보육 프로그램을 지원하여서 보육 사각지대를 해소하고자 합니다. 어, 시군 직접 운영 및 보육에 관한 전문성, 인력 및 장비를 갖춘 어, 비영리 기관이 지원 대상이 되겠습니다. 본 사업을 통해서 차량 구입 또는 임차비, 프로그램 개발비, 인건비, 장비 및 기자재 구입비, 홍보비, 기타 운영비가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동식 놀이교실 운영 방법은 거점 지역을 설정하고요. 특히 아동수가 적은 지역은 개별 가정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놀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동화책을 구입해서 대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문화 가정 육아를 위한 다중언어 놀잇감도 구비를 해서 대여도 하고 있고요. 보육 전문 인력 일 명 이상, 지원 인력 일 명 이상으로 운영하는 조건으로 해서 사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경주시에서 이 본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총 사업비 일억 이천팔백만 원으로 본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농업의 국제화 개방화 시대에 대비해서 농업인의 역할이 증대됨에 따라서 농업인 단체의 조직 활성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 여성 농업인 그리고 전국 여성 농업인에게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 사업을 통해서 농업인, 농업인 단체 구성원의 역량 강화, 어, 즉 교육이나 워크숍 등 어, 사업 추진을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성 농업인의 정체성을 제고하고 어, 미래 비전 제시를 통해서 여성 농업인의 권익 향상과 농업 경영자로서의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여성 농업인 단체 워크숍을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본 사업은 어, 조직 운영 활성화 간담회 및 토론회 등을 개최해서 여성 농업인의 역량을 강화하도록 할 그런 방침으로 있습니다. 다음은 여성 농업인이 농촌 발전을 위한 적극 역할을 담당하고 지역사회에서 능동적인 주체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서 농업인 리더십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내 여성 농업인을 대상으로 농업 경영교육, 리더십 마인드 함양 내용을 교육하고 있고요. 여성 농업인 단체 또는 전문 교육기관을 통해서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결혼 이민자 농가에 대한 지원 사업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사업은 결혼 이민자 농가에 대한 융자 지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경상북도의 농어촌 진흥기금을 통해서 지원하게 되겠는데요. 결혼 이민자 농가에 대한 영농 자립 기반 구축과 안정적인 정착을 유도하기 위해서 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결혼한 농가로서 실제 영농에 종사하는 농업인이 지원 대상이 되겠고요. 농가당 삼천만 원 범위 내에서 시설 자금과 운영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 자금은 연리 일 퍼센트에서 이에서 삼 년 거치 기간을 통해서 삼에서 칠 년 동안 균분 상환하면 되겠습니다. 본사업비를 통해서 농기계 구입, 하우스 설치, 과원 조성 등 시설을 확충할 수 있고요. 금년에는 오억 원 정도가 지원되도록 할 방침입니다. 경상북도 여성농업인의 시책은 복지와 보육, 일가정 양립 이쪽으로 많이 어, 치우쳐진 어, 감은 있습니다. 이는 어, 여성농업인의 어떤 지위 향상, 그리고 일가정 양립, 노동력 경감, 어, 이것이 어, 시급히 풀어야 할 과제이기 때문에 이 복지, 보육, 일가정 양립 쪽으로 어, 시책 지원 사업이 치우친 경향이 있습니다. 어, 다만 어, 역량 강화, 즉 어, 여성 농업인이 농업 경영 주체로서의 역량을 높이기 위한 지원 사업은 앞으로 더 확대가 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다만 경영 안정과 노동 경감 관련 사업은 어, 본사뿐만 아니라 경상북도의 다양한 농업 시책 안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지원하고 있어서 이를 잘 활용하면 될 듯합니다. 이상 어, 경상북도 여성농업인 주요 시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농촌인력복지팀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여성농업인의 권익보호와 지위 향상, 삶의 질 제고를 위한 다양한 의견과 정책 아이디어를 항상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